구독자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신 게 금액일 텐데요. 지금 내장 탑차를 기존에 있는 걸 사시려고 하면 금액이 좀 비싸니 카고 전기차를 구매하셔서 중고로 올리시는 것도 조금 저렴하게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판매 금액은 탑 올리는 금액 200만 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총 지금 포터 전기 탑차 하나 판매해 가지고요. 근데 제가 이거 전기차를 갖다가 중고 탑으로 올려 가지고 고객님한테 이렇게 드리는 게 좀 더 싸게 맥혀 가지고 이렇게 지금 했거든요. 했는데 뒤쪽이나 이런 데 좀 깔끔하게 나왔는데 아래쪽이 너무 지저분하게 나와서 제가 요거는 이렇게 다 갈고 도색을 해서 깨끗하게 만들 예정이거든요. 여기도 이렇게 좀 많이 지저분해요. 요걸 좀 깔끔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뭐 전체적으로 탑은 뭐 외관은 전부 다 이 함석으로 다 덧붙이는 거라서 깨끗하게 나왔고요. 저 위나 이런 데도 좀 지저분해서 색깔 다시 아연 도금 한 은색으로 싹 저기 도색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벽이 더러웠었거든요. 지금 제가 깨끗하게 하려고 지금 밀고 있는 중인데 나중에 다 끝나고 나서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문은 교환을 해서 문은 깨끗합니다. 근데 여기가 조금 지저분하죠? 마찬가지로 또 문은 지금 옆문은 탈착을 해놨고요. 이유는 이제 거기도 너무 겉이랑 안쪽이랑 너무 더러워서 이제 깨끗하게 만들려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국내 최초 중고차 AS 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빠방카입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빠방카 남상현입니다. 포터 전기 탑차 하나 판매했습니다.